지니키즈.
사자는 어디로 갔을까? 동물의 왕 사자가 어슬렁어슬렁 걷고 있네요. 어디로 가는 걸까요?
고기를 양껏 먹고 났더니 졸리는군. 옳지, 저기 나무 그늘에 가서 낮잠을 한숨 푹 자야겠다.
사, 사, 사자다.
이봐, 지금은 배가 불러서 잡아먹을 생각도 없다고.
아, 큰일 났다.
이그 그저 약한 놈들이란. 이 사자님이 나타나기만 하면 꽁무니를 빼기에 바쁘니. 음, 그렇게 겁이 많으니 네 녀석들은 맨날 잡아먹히는 거야. 아유, 아유, 잘 잤다. 음, 한숨 잤더니 또 배가 고프군. 에?
<laughs> 이게 며칠 만이냐. 맛있겠다. 얘들아, 어서 먹어라.
에헤, 이 고기는 내가 잡수셔야겠다.
아니, 아, 그, 그래도 이건 애들이랑 나눠 먹을 건데.
뭐야? 너 죽고 싶어? 빨리 꺼져!
아, 아, 아 알았어. 아, 가면 되잖아. 얘들아, 가자.
예, 초원에 있는 모든 건 이 사자님의 것이지.
몇 년 뒤.
아이고 힘들어. 늙은이 사냥도 힘들고 암사자 먹이를 뺏을 수도 없고. 아이고 배고파. 에? 아이고.
사냥을 할 수 없게 된 늙은 사자는 결국 굶어 죽고 말았답니다.
나는야 촌의 청소부 하이에나. 고기란 고기는 다 잘 먹지. 어? 저게 뭐야? <laughs> 이건 죽은 사자잖아. 이게 웬 떡이냐? 아무리 무서운 사자라도 죽고 나면 우리 밥이지 뭐. <laughs> 어, 잘 먹었다. 음. 엥, 그래도 고기 맛은 별로네.
그러게, 늙어서 그런가? 너무 질겨서 먹기 힘들었어.
우와, 하이에나들이 사자를 다 먹어버렸어요. 어? 근데 저건 뭘까요?
<laughs> 간만에 포식하겠구나. <laughs> 우리 애벌레들에게도 많이 먹여야지.
다른 벌레가 오기 전에 빨리 먹어야 해. 자, 서두르자고.
개미와 곤충들이 남은 사자 고기를 다 먹었어요. 사자는 이제 뼈만 남았네요. 어머? 근데 뼈 위에 뭔가가 있는 것 같네요.
하하하하, 무슨 소리를. 뼈만 남았다고 먹을 게 없냐? 이 곰팡이님을 뭘로 보고?
그래, 우린 나뭇잎, 죽은 동물, 우유, 사람의 발가락에 이르기까지 못 먹는 게 없다고. 이 뼈들은 우리가 뒤덮어서 먹어버려야지.
야, 니들만 먹냐? 우리 박테리아도 같이 좀 먹자고.
시간이 흐르면서 곰팡이와 박테리아가 사자의 뼈까지 먹어버렸어요. 먹고 남은 뼈는 시간이 흐르면서 차츰 땅속으로 묻혀버렸죠. 사자가 있던 자리는 이제 아무것도 없네요.
이야, 드디어 세상 구경을 하는구나. <laughs>
어, 넌 버섯이잖아. 네가 여기 웬일이야?
웬일이긴? 사자가 죽고 남긴 걸 우리 곰팡이들이 먹으면서 이렇게 자랐지?
아, 여기 양분이 많다 했더니 네가 한 일이구나.
그럼, 그럼. 네가 잘 자라는 것도 다 내 덕분이라고.
아, 피곤해. 사자들은 왜 나만 보면 잡아먹으려고 날뛰는 거야? 내가 그렇게 맛있어 보이나? 우와, 여기 신선한 풀이 있네. 어, 이건 버섯이잖아. 아, 아, 배고픈데 잘됐다. 냠, 냠, 냠.